저는 성소수자 게이입니다. 하지만 집안이 기독교여서 집안에서는 계속해서 교회를 나가라고 합니다. 물론 부모님은 제가 게이인 걸 모르시고요. 저는 교회에 나갈 때마다 마음의 안식보다 불에 타서 죽을 <laughs> 죄인이라는 죄책감이 듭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 평생을 괴롭히는 교회를 안 나가면 과연 나아질지도 의문입니다. 현명하신 아변님께 여쭙니다. 아니, 교회를 나가야 돼요? 안 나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교회, <laughs> 교회라는 게 내가 원해서 나가는 게 아니라 집안에서? 그 집안이라는 게 뭘 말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집안에서 나가라고 한다고 해서 내가 나가야 되나요? 그러니까 레츠고님이 저런 고민을 하시는 게 저는 너무 이해가 안 되는데, 내가 내 발로 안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어떤 식으로 강요를 하는지 그것을 알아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성인이라면 만약에 교회를 안 나가면 용돈을 안 주겠다 그러면은 안 받으면 되는 거고, 내가 미성년자야, 미성년자인데 교회를 안 나가면 뭐 용돈을 안 주겠다, 그거는 좀 문제가 달라질 수는 있는데, 집안이라는 것의 의미를 모르겠고 안 나가면 될 문제인 것인데 그걸 왜 나가서 그렇게 괴로워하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왜 나가시는 거예요? 교회를 나가야 되는 이유가 있나? 가족이 나가라고 해서 가요? 종교를 그렇게 믿어요? 저는 이해가 안 되는데. 아니, 그 가족은 그럴 수 있지. 가족은 너 구원받게 해주려고 내가 하는 거니까 당연히 전도를 하겠죠. 아니, 좋은 걸 내 자식한테 줘야지 하고 당연히 전도를 할 것이지만 내가 안 나가면 되는 것인데 무엇 때문에 나가야 되냔 말이에요. 아니면은 어떤 이득이 있어서? 부모님과의 관계 때문에? 그럼 내가 선택을 해야 되는 문제죠. 부모님과의 관계를 내가 유지하는 것에 더 가치를 둘 것인지 아니면 나의 성 정체성에 더 가치를 둘 것인지, 그러니까 선택하셔야 되는 문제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가만히 있는 상태예요. 그게 문제인 거죠. 그게. 교회 탓을 하는 건 아니에요. 교회 탓을 할 이유가 없죠. 교회 사람들은 그런, 그런 교리를 믿는 거니까 거기에 가고 있는 내가 문제죠. 싫은데 거길 왜 가냔 말이에요. 하나님이 싫어하세요. 교회에 나오는 것보다 내 온 몸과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믿는 걸 더 좋아하시겠지. 몸뚱아리만 교회에 있는 걸 좋아하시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안 좋아해. 근데 나, 나는 그걸 왜 하고 있는 거예요? 뭐 때문에? 레치고님이 교회를 가는 이유가 뭐예요? 답변을 한번 해보시겠어요? 레치고님? 성소수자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종교의 문제죠. 소수자든 아니든 간에 교회를 내가 가기 싫은데 왜 가고 있냔 말이에요. 그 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집안에서 나오시든가 독립을 하시던가. 아니, 집안이 크리스찬이어서 강압적이라고 하더라도요. 나 손발 끌고 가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흔히들 가스라이팅 당했다고 하는데요. 가스라이팅은 뭐예요? 선택이에요. 가스라이팅은 내가 선택한 거예요. 왜? 편하니까. 내가 마음적으로 불편해. 성소수자야. 교회에서는 성소수자를 뭐 불구덩이로 가야 되는 죄인 취급을 해. 나 괴로워. 근데 그 괴로움보다 집안에서 교회를 가라고 하는 강요로 인한 괴로움보다 그게 더 나은 거예요. 교회에 가서 앉아있는 게. 그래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절실해 보이지 않아요. 제가 볼 때. 절실한 사람은요, 안 가요. 그게 불편하면 안 간다. 그러니까 덜 불편한 거예요. 참을만 하니까 가는 거다 <laughs> 라고 생각하는데. 아, 기독교는 강제성이 있는데요. 그 강제성이 나 끌고 묶어서 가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어떤 분은 그래요. 인간관계가 끊어진다. 아, 그럼 끊어야지 그러면. 그 정도 대가도 안 치르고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잃을 때는 잃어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양손에 교회에서의 그 인맥도 유지하고 싶고, 아니면은 이분 레츠고님 같은 경우는 나는 부모님과의 관계도 유지하고 싶고 성소수자로서 그런 마음도 편하고 싶어. 두 개 다를 얻을 수는 없다니까요. 지금 상황은. 그럼 하나를 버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집안과의 관계를 버리든가 아니면은 이게 싫으면 이걸 버리든가 둘 중에 하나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둘 다 안 하고 잡고 있는 거죠. 둘 다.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이분이 성소수자라서 문제가 아니라 교회는 강제성이 있다. 그게 문제가 아니라 결국은 이분이 아무것도 버리지 못하고 있는 게 문제다. 버리셔야 됩니다. 이를 때라는 게 있어요. 이를 때. 뭐, 세상에 우리가 살면서 모든 일은 때가 있어요. 지금은 이를 때 하나를 버려야 될 때라고요. 버리셔야죠. 못 버리면은 고통받는 거예요. 이렇게. 독립하시기 전까지는 땡기셔야죠. 만약에 그걸 선택하면은 철저하게 땡기는데 주력하셔야죠. 그러면은 내가 교회 가서 이 마음이 불편한 거는 참아야죠. 나의 독립을 위해서 나는 지금 참아야 돼. 그렇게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극기복례 맞죠? 극기복례. 좋은 말입니다. 극기복례 하셔야죠. 레츠고님, 이거 중요한 말이니까 한번 써보겠습니다. 극기복례. 나를 이겨내고 사리로 돌아와라. 이 집안의 도움을 예를 들어서 부모님의 경제적인 도움을 버리고 버리고 사리에 맞는 것으로 돌아와라. 여기서 사리에 맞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이제 판단해야 되는 문제겠지만 나는 성소수자로 삶을 살기로 결정했어. 그건 이게 사리라기보다는 나의 선택의 문제인데 그걸로 결정했으면은 일로 와야죠. 그럼 더 이상 부모님의 지원은 끊어지는 게 맞는 거죠. 그래야지 성장을 하는 거 이쪽으로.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교회 집안에서는 교회 안 다니면 큰일 나는 줄 알죠. 아, 알겠지. 당연히 그러겠죠. 왜 제 지옥 가니까 이제 내 사랑하는 자식이 지옥을 가게 생겼구나. 큰일 났죠. 아니, 우리 집안에 다 구원받은 집안인데 저놈만 유독 교회를 안 나가서 저놈은 지옥의 불구덩이에 떨어질 거니까 큰일 난 거는 맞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나를 끌고 갈 수 없단 말이에요. 나를 이렇게 묶어서 가요? <laughs> 그럼 경찰에 신고해야죠. 넷플로 제이엠에스 보고 충격 먹고 이단 교단의 가스라이팅이 얼마나 많은 사람의 인생을 짓밟는지 다들 꼭 보세요. 자, 여러분, 가스라이팅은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생각의 힘을 기르시고요. 끊임없이 노력을 하셔야죠. 그냥 가스라이팅을 당할 준비가 되어 있어. 그럼 안 돼요. 나를 가스라이팅 해주세요 하고 그렇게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사리에 맞게 생각도 못하고 그냥 내 편한 대로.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스라이팅을 왜 당하냐면요, 편하려고 당하는 거예요. 편하려고. 생각을 누군가 대신해 준다는 건요, 굉장히 편해요. 내가 생각 안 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나의 욕심 때문에 가스라이팅 당하는 거예요. 남 탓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싶다. 여러분 어차피 가스라이팅 당할 거면 어떻게 하라고요? 아는 변호사한테 당하시란 말이에요. 아변한테 당하자. 어디 이상한 사이비한테 당하지 말고. 아셨죠? <laughs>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공지하면요. 레츠고님이 나가셨네. 아, 제가 드리는 말씀을 좀 들으시면 좋을 텐데. 영상으로 만들어 볼게요. 하나님은 우리한테 인간을 사랑해서 자유의지를 주고 가셨는데 왜 자꾸 삶을 사는 게 무슨 죄인처럼 살아요? 인생을? 아니, 그 교리를 제대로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대신 십자가를 졌죠. 그래서 죄를 사하여 준 거잖아요. 근데 왜 자꾸 죄인 코스프레를 하단 말이에요. 여러분의 십자가는 없어요.
여러분의 십자가는 없다. 대신 지고 가셨잖아요. 너네 행복하게 살라고. 너네 자유의지대로 어? 마음껏 너희들을 펼쳐라. 그러고 돌아가셨는데 왜 예수님의 죽음을 헛되이 하냔 말이에요. 신약이 뭐예요? 신약이. 잠시 종교 얘기를 하자면 구약이 있고 신약이 있잖아요. 뭐가 우선해요? 신약이 우선하는 거예요. 신약. 새로운 약속이잖아요. 계약은요, 새로운 게 우선해요. 법도요, 신법이 우선하고요. 자, 여러분이 유언장을 썼어. 그럼 어떻게 돼요? 내 유언장을 썼는데 아, 이거 좀 고쳐야 되겠어. 고쳤어. 그럼 여러 번 고쳤어. 어떤 게 효력이 있어요? 제일 마지막에 쓴 게 효력이 있는 유언장이란 말이에요. 나머지는 다 효력이 없다고요. 구약, 신약이 있어. 뭐가 더 우선해요? 신약이 우선하는 거예요. 신약이 새로운 약속이라고요. 구약의 하나님은 뭐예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예요. 근데 신약의 하나님은 뭐예요? 사랑이란 말이에요. 사랑. 아니, 분명히 그렇게 얘기하고 갔는데 왜 자꾸 구약을 갖고 와가지고 복수의 화신이 된 신을 생각하고 그러냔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은 죄가 없습니다. <laughs> 저는, 저는 신이 아니니까 제가 감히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제가 생각하는 예수님은 그래요. 우리의 죄를 사하여 준 거예요. 그리고 개성을 줬죠. 그 개성을 자유의지를 최대한 발휘해서 너의 개성을 살리고 가장 너답게 살다가 다시 만나자. 그런 건데 무슨 죄인처럼 계속 인생은 고통이야 막 참고 인내하고 막 그러시면 안 됩니다. 곤란해요. 종교를 믿는 것도 내가 생각하는 힘이 있어야 제대로 믿을 수 있어요. 그래야지 목회자가 하는 말에 아, 제 목회자가 나쁜 목회자도 있잖아요. 그럼 제가 나쁜 사람인지 좋은 목회자인지 나쁜 목회자인지 여러분이 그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운에 맡길 거예요? 그거를? 그 정도 사리분별이 있어야지 하나님과 직접 내가 소통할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다고 여러분이 재림 예수가 되는 건 아닙니다. 재림 예수는 없어요. 재림 예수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그게 하나님의 약속이잖아요. 예수님이. 재림, 재림은 없다. <laughs> 그러니까 종교도요, 결국은 사리분별이 있는 사람이 제대로 믿는 거예요. 아셨죠? 네, 갑자기 네, 종교 <laughs> 종교에 대한 이야기까지 하게 됐는데, 제가 상담할 때 그런 논쟁도 좀 해요. 종교적인 말이 나왔으니까 얘기를 하자면 어떤 분이 천주교 신자예요. 근데 모태신앙이에요. 근데 이제 뭐 결혼과 여러 가지 사회생활 하면서 괴로운 일이 생기고 고통을 겪다가 이제 신에 대한 약간의 그런 회의가 들은 거예요. 누구나 그럴 수 있죠. 그리고 특히 이제 천주교는 의식이 있잖아요. 의식. 이 미사라는 건 제사를 지내는 거죠. 천주교에서. 그러면서 뭐 이건 예수님의 피, 이건 예수님의 살, 그러면서 그런 형상화 시켜서, 물론 포도주죠. 포도주하고 그 우리 뻥튀기라고 하는데 뻥튀기를 갖다 놓고 이건 예수님의 몸이다, 이건 예수님의 피다, 이렇게 적셔서 마시는 그런 의식을 행하잖아요. 그리고 고해성사를 하고 그런 것들이 하나님과 다이다이로 연결되는 걸 막는 거 아니냐, 그런 의문점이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럴 수 있죠. 근데 저는 뭐라고 생각하냐면요. 자, 의식은 필요해요. 종교적인 의식은 반드시 필요해요. 왜냐면 이 종교라는 건요, 우리가 이제 사람들마다 다 이해도가 다 틀려요. 그죠? 생각의 정도는 다 다르단 말이에요. 어느 등급이 제일 많아요, 여러분? 일 등급, 구 등급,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쓰레기. 수적으로 어느 등급이 인원이 제일 많아요? 일 등급? 아니죠. 일 등급은 적어요. 백 명이라고 보면 일 등급은 한 명, 이 등급 두 명 이런 건데, 종교라는 건요, 대중을 구원하는 거예요. 대중. 모든 종교는. 불교든, 불교든 기독교든 모든 종교든 간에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가 구원해야 될 사람들은요, 수적으로는 여기가 제일 많죠. 그러면은 종교의 교리는 어디에 맞춰져 있냐면요, 여기에 맞춰져야 맞아요. 그래야지 더 많은 사람을 구원하잖아요. 그런데 여기 사람들한테 이 성경을 설명하기 위해서는요, 상징이 있어야 돼요. 상징. 그 다음에 의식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거 잊지 않아요. 계속. 그래서 우리가 뭐 상위 일 퍼센트만을 위해서 종교가 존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의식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 의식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것을 꼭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인가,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이었을까에 대해서는 저도 저 나름대로 생각하는 게 있지만, 종교는 반드시 의식이 필요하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것을 끊임없이 형상화해주고 설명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믿음이 생긴단 말이에요. 모든 사람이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이 포교의 대상, 많은 사람은 이쪽 밑부분에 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 모든 종교에. 그럼 교회는 의식이 없냐? 교회도 당연히 의식이 있죠. 의식이 없는 종교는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교회가 필요가 없거든요. 아니, 교회가 자기가 필요 없는 일을 하겠어요? 천주교, 개신교, 불교, 뭐 또 원불교 다, 다 있, 있는 거예요, 의식은. 그걸 통해서 신의 존재를 우리가 그 순간에 느끼는 거기 때문에 이게 없으면 신을 믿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의식은 필요한 거다. 이런 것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 신앙심을요, 의심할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어, 성당에서는 신부님, 불교에서는 스님, 그리고 개신교에서는 목사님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 신의 대리인인 거죠. 그래서 이 많은 사람들의 신의 존재를 느낄 수 있게 해줘야 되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인 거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자기의 말도 있지만 이것은 무언가 홀리한, 굉장히 경건한 의식이 필요한 거예요. 종교라는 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